진짜 너무하다 정말.
에이, 그만큼 엄청 좋다 이거죠. 그래서 방송하신다고요?
아니요, 방송 안 해요.
아,
그렇게 의심을 하지 마시고.
<laughs>
<laughs> 저기 레이나가 발로를 처음 하는 애라.
아, 어쩐지 쇼티 들고 전진 나가시더라. 그런 거 치고는 근데 좀 어이, 자...
그치 그치. <laughs>
안녕하세요, 덩깨님, 크로싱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혹시 스푼 하세요?
아니요, 스푼 안 하는데요. <laughs> 다 물어보시긴 하더라고요. <laughs>
<laughs> 아니, 너무 스푼 톤인데. <laughs>
아이, 그건 그렇긴 해. <laughs>
아니, 듣다 좀 잠들 목소리이긴 해. <laughs> 아이, 좀 맛있는 사람 <laughs> 만났는데요?
진짜 너무하다 정말.
에이, 그만큼 엄청 좋다 이거죠. 그래서 방송하신다고요?
아니요, 방송 안 해요.
아,
그렇게 의심을 하지 마시고.
<laughs>
<laughs> 어헤이 이거. <laughs>
어, 아이, 참.
어.
그래서 트위치야, 유튜브야, 혹은 아프리카야?
트위치도 안 하고 유튜브도 안 해요.
아, 아프리카예요?
아니요, 아니요. 디스코드요. <laughs>
<laughs> 디스코드 누구랑 해요 지금?
저 밑에 삼 인큐. A로 온다.
오, nice. 에이, 에이, 에이. 안테나 한 명 봐줬으면 좋겠어요.
탑. 케이드 조심. 안테나.
에헤이! 안테나 쪽.
와, 이게 안 맞네.
나이스!
나이스.
까비.
까비.
그러니까 페이드님, 피닉스님, 레이나님이에요?
네네네. 저기 레이나가 발로를 처음 하는 애라.
아, 어쩐지 쇼티 들고 전진 나가시더라. 그런 거 치고는 근데 좀 어이, 잠깐만, 좀 발로란트 잘못 배우셨는데 그거?
그치 그치. <laughs>
<laughs> 아니, 잠깐만, 범죄부터 배우셨는데 이거?
아이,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큰일 났는데?
물론 배우는 순서가 좀 이상하긴 해요. A가 하나.
어, 뭐야, 연막 이상하게 꺾였는데?
안테나 조심. 안테나 한. 애들 인사이트다.
얘네들 범죄다 딱 봐도.
그러니까. 브림스톤 이십이.
아, 장전 씨.
안테나.
언더? 어, 언더 하나랑. 오케이, 내려온 거 개. 에이, 조졌네 이거.
까비 까비.
또 범죄였어.
아, 까비.
아이, 범죄는 오딘인데. 아, 일단 한 번만 봐줍시다. 근데 님들 디코로 만난 사이예요, 실친이에요?
오버워치로 만났고 디코로 만났고. <laughs> 아이, 나이스. 아케이드 조심.
스파이크가 B 지점에
세이지님 heal 좀!
브림스톤 백십칠.
세이지님 heal 좀!
위로 안테나? Nice.
어, 나 뭐 lag, lag, lag 걸리냐? 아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!
아, 그, 그.
고마워요, 고마워요! 이게 팀워크이지. 아, 정말. 근데 저분들은 voice 안 하세요?
아, 저기 수줍어서 디스코드로만 하고 있어.
아.
만 이렇게 나불나불 거리고 있고.
<laughs> 혹시 나이대가 어떻게 되시나요?
아직까지는 귀여운 만 스물네 살.
아,
아직까지 귀엽지? 이 정도면. B 조심하세요. B 온다.
한창이지, 한창이지. 아, 더 올려줄게요.
그치.
그래도 세 분 다 동갑? 아케이드 쪽인 듯?
동갑은 아니고 제
어, 잠깐만. A에도 연막이 깔렸어요.
다 나이가 달라. 오케이.
어, shit!
Nice.
Yes, 역시 저지상대로는 오딘이지.
Nice.
맛있다. 레나님, 궁 한 번만 써주세요.
설치되었습니다.
아, 레이나님 breaking 알려드려야겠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man.
쇼미 스푸너.
놈들을 처치.
Yes. 어, 뒤에 조심해요. 보였죠? 와, wide를 그대로 해버리네.
야, 저렇게 빨리 움직이면.
Nice try, nice try. 발로란트 하신 지 얼마 되셨어요?
저는 이제 한 삼 개월, 사 개월 됐나?
어, 원래 에프피에스 게임을 좀 하셨어요?
그리고 예, 네, 에펙 좀 하다가 오버워치도 좀 하고.
발로란트가 처음이긴 한데 팔 개월 했습니다. 팔 개월.
아, 그래도 잘하고 계시네. 제 위에 있으시네 또 또.
<laughs>
이러면 잘하는 거지 뭐. 그죠, 그죠. 왼쪽에 Z.
돌릴 거예요?
아니야, 그냥 다 들어가도 될 듯.
케이오 있었는데 사이트에. 이거 연막이 딱 봐도 이거 쇼티다 안에.
이 층. 일 층에 shotgun.
적군이 한 명
Nice.
역시 이럴 줄 알았어. 이럴 줄 알았어.
우리 팀 한번 구워주고.
아이, 범죄 한두 번 배운 거 아니거든요.
안테나, 안테나, 안테나. Nice.
아이, 범죄 한두 번 본 거 아니거든요.
아, 좋아, 좋아.
내가 찾아주마.
뒤에 봐야겠다. 혹시 모르. 어, 범죄가 뺏겼네?
아, 사이트 안에 있어, 사이트 안에.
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이스. 그, 씨티, 씨티, 씨티 둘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침착했는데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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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아, 이거 제가 너무 급했습니다. 타이밍을 피닉스님이랑 맞췄어야 했는데.
괜찮아요. 어차피 뭐 신속인데 뭐.
아, 그래도 이기면 기분 좋잖아요?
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?
<laughs> 아, 원래 게임을 할 때 즐겨야지.
<laughs>
그쵸? 디바가 그러잖아요.
나이스.
어, 하나도 안 보여. 어, 하나.
안쪽에 있다. 연결부 두 명.
아, 고인물 플레이 한번 보여드려야겠다. 잘 떨어졌죠?
안 보여요. <laughs> 어, 떨어, 아, 아닌데요?
<laughs>
전혀 잘못 떨어졌네?
아, 맞잖아. 이거 맞지, 이거는.
아, 잘못 떨어졌네. 아, 잘 떨어졌네. 팔 개월 동안 깨달음을 얻었구나.
<laughs>
<laughs>
에임이 안 되니까 이게 사람이 <laughs> 스킬을 찾게 되더라고요.
아유, 그쵸. 능지로 가야지.
<laughs> 아, 또 이 바이퍼가 전략가거든요.
<laughs> 능지로 가야지, 그치.
<laughs>
그쵸, 그쵸. 전략 잘 세우시네. <laughs> 이번에 전략 가요.
아, 그럼요.
왜냐면은 저 이 분 뒤에 레이나가 나가거든요. 어, 레이나 끝났다.
어?
<laughs>
와, 에? 어째서죠? <laughs> 아, 피방씨가, 씨.
이번 다 됐어, 이제.
어디 숨었어?
그거 잡아줘요.
바로 왼쪽 저. 어?
오, 뭐?
어? 뭐지?
헤이. 이거 그 레이나만 남았는데?
자네 저거 어떻게 말하지? <laughs> 쟤네 찾고 다니는 거 봐.
그, 그.
<laughs> 진짜
<laughs> 아니, 화면이 안 보이는 게 더 레전드야, 진짜. 어, 찾았다.
심... <laughs> 어, 심지어 칼도 안 찍혔어 그거.
아, 재밌었습니다, 님들.
아유. 오케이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했어요. 간만에 놀러와요. <laughs> 아, 간만에 놀러와요, 뭔 소리. 가끔 놀러와요. 아, 이렇게 좀 흥겨운 사람이 있으면 좀 재밌거든요. 혹시 약간 디코에 모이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이 은근 좀 맛돌이야.